안녕하세요. 코이카 해외봉사 모집팀 백주영입니다. 저는 오늘 베트남으로 비행기를 타고 떠날 예정인데요. 바로 베트남에서 기후 환경 프로젝트 봉사단 수요를 발굴하러 가기 때문입니다.
기대되기도 하고 오랜만에 현장에 나가는 거라서 좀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오,
저는 이제 기내식이 뭘까가 걱정이에요. 맛있어야 되나? 점심도 안 먹었단 말이야.
오, 예, 베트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뭐? 와.
너무 빨리 도착해서 굉장히 좋고요.
<laughs>
빨리 숙소로 가고 싶습니다.
네, 지금 밤 한국 시간으로 거의 새벽 1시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사무실인데 되게 많은 직원분들이 지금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사무실도 진짜 큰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단원을 파견할 타이응엔 칼리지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학교 관계자들과 단원 파견에 대해서 함께 업무 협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나 그 버려진 그 옷감들 활용해서 만든. 생각보다 되게 한국 차들도 많고 그리고 온도도 기후도 되게 좋아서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음식도 되게 잘 맞고 너무 맛있습니다.
야, 이것도 이렇게 책을 놓는 통으로 만드셨네. 이것도 업사이클링. 진짜 업사이클링의 귀재.
명수 닮았어.
네? 저 다람쥐 닮았다는 소리 좀 듣습니다.
응. 약간 사가잖아.
감사합니다. 에? <laughs> 아, 그게 아닌데?
인사 봐. 뭔가를 노리고 있어.
아닌데? <laughs> 그게 아닌데?
아, 짜식. 베트남 학교가 일반적으로 시설이 아주 좋네요. 근데 이거 얘기할 때 시선은 카메라에 두고 봐야 돼. 빨간색?
좀 옆으로 보고 할까?
시설이 생각 이상으로 좋네요.
맞아요.
이미 재활용이나 재사용 그러한 것들이 미술활동 충분히 하고 있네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더 준비해서 와야겠습니다.
백신이 소개해주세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타이응엔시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타이응엔시에서 아마 가장 큰 빈컴 쇼핑몰인데요. 진짜 뭐가 많고 여기 안에 CGV도 있다고 합니다.
원래 어느 나라에 계셨죠?
화장실! 저는 동티모르였는데요. 동티모르에서 쇼핑몰도 이거보다 작습니다.
동티모르 자, 동티모르 대 베트남.
베트남!
아, 좀 넘네 진짜.
여기 베트남 코디님.
동티모르 대 베트남.
동티모르죠.
뭐야? 베트남! 와, 여기 CGV가 있어. 와, 빈컴마트 안에 있는 마트 크기 진짜 커요. 진짜 신기한 게 참이슬을 팔고 있습니다. 얼마지? 두 번째로는 이제 단원들이 파견될 중학교에 와봤습니다. 한번 중학교 구경 같이 가시죠. 중학교에도 이렇게 플라스틱을 쓰지 말자 이런 환경 캠페인 포스터가 그려져 있고, 이 의자에도 뭔가 분리수거를 잘하자 같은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테이블도 재활용 타이어로 만든 테이블인가 봐요. 베트남 학교를 돌아보면서 정말 벌써 환경에 대한 그런 캠페인이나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다양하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로 와봤습니다. 저 고등학교도 굉장히 큰데요. 한번 여기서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쓰레기를 소각하고 남은 재입니다. 이 재는 결국 다시 매립된다고 합니다. 혹시 소개하실 반려동물이 있다고요?
아, 소개할 반려동물은 지금 여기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5분째 날아가지 않고 있어서 데려갈까 고민 중인데 아마 데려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름이 있나요?
이름은 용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네, 용용이 좋은 삶 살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타이응엔의 마지막 날이 되어서 타이응엔 칼리지 제2 캠퍼스에 와봤습니다. 여기가 제2 캠퍼스인데 되게 고즈넉하고 건물들도 이쁘고 야자수도 있고 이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희는 지금 코이카 건물이 있는 경남 빌딩에 왔는데요. 이름에서도 느꼈듯이 한국에서 지은 건물로 알고 있고 되게 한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중에서 이렇게 코이카 간판이 엄청 크게 달려 있어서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변화대응 프로젝트 봉사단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22년 8월부터 25년 2월이고요.
저희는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 되게 무사히 한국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현장 조사가 원활하게 수행돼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뽑힐 분들이 아마 만족할 만한 평가가 나오지 않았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예, 기후환경 프로젝트 봉사단 처음에 좀 이걸 가지고 뭐 하지? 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아, 할 게 많구나. 그리고 또 결과물이 참 즐거운 시각적인 게 많이 나오겠구나 해서 좋았습니다.
저도 출장 잘 다녀온 것 같고 이번 출장 기간 동안 진짜 열심히 현장 조사하고 왔는데요. 현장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진짜 좋은 봉사단 사업이 만들어지고 또 좋은 분들이 많이 와서 가치 있는 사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출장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안녕!